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5년 2월 23일 65번째 긍정확언, 아침 긍정확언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오늘 23일 주일이고 이제 지금 10시 50분, 거의 11시가 다 됐고, 오늘도 9시에 일어나서 이제 민기적거리다가 어제도 늦게 자가지고 오늘 8시간 자야지 이런 생각하면서 좀 여유롭게 민기적민기적 거리다가 이제 일어나서 이 아침 긍정확언을 찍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이 책 말씀으로 생각을 태우라 라는 책을 어제 도서관에 가서 빌려왔고, 어제 그 지난주랑 지지난주에 읽었던 세 권을 반납하고서는 이렇게 네 권을 빌렸어요. 하나는 노션에 관련된 거고, 하나는 ADHD에 관련된 거고, 하나는 인생의 태도로 이제 이렇게 네 권을 빌렸고, 요거를 또 2주 동안 다 읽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열심히 해서 읽어보고, 아니면 연장하면 되니까. <laughs> 대출 연장이라는 게 또 요새는 핸드폰으로 그냥 가볍게 돼서 그렇게 한번 도전해보고, 네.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해서 이거를 <clears throat> 이건 제가 검색을 해서 찾아서 빌리게 된 책이고, 이 글의 저자도 알고 있어요. 지용훈 목사님이라는 사람이고, 이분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참 이게 좀 유튜브가 안 좋은 점도 있지만 되게 중독성이 강하지만 좋은 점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렇게 모르는 정말 난생 처음 보는 사람도 유튜브를 통해서 알게 될 수 있다 라는 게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는 좀 신기한데 루트가, 제가 보는 그 유튜브 채널에서 한 기독교 채널을 추천을 해줬고, 그 기독교 채널 이름이 이제 버드나무 TV라는 다큐멘터리 만드는 이제 유튜브 채널인데, 거기서 소개해줬던 한 목사님이에요. 그래서 유럽에 가가지고 그분이 유럽에서 길거리에서 이제 그 피켓을 들고 노방전도 하시는 분인데, 그분의 삶을 좀 다큐멘터리로, 엄청 오래됐어요. 그것도 한 8년, 9년 전에 찍은 걸 거예요. 그게 올라온 게 그 정도 되니까 뭐 더 오래됐을 수도 있고.
아무튼 그거를 보는데 저 사람 되게 신기하다. 와, 어떻게 저러지? 이러면서 그냥 넋놓고 봤던 것 같은데, 또 그분 그 다큐멘터리를 보고서는 그냥 신기하다 요 정도였는데, 또 이게 알고리즘 때문인지 그 목사님이 어디 한 인터뷰에 나와서 이제 뭐 성경 암송을 하고 뭐 자기 삶이 어떻게 변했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시는 거를 들었는데, 책을 썼다고 또 하고, 맞아, 책 그거 자기 이번에 새로 책이 나왔다 이래서 그 책을 소개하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는 걸 듣고서는 이거 한번 도서관에 있으면은 빌려봐야겠다. 돈 주고 살 생각은 안 하고 <laughs> 일단은 도서관에 한번 찾아봐야지 하고서는 가서 이 지용훈 목사님을 한번 검색해 봤는데 요거 하나 나오더라고요. 이 말씀으로 생각을 태우라. 그래서 요 책을 집어들고서는 읽었는데 세상에 너무 잘 읽혀요. <laughs> 그리고 되게 재밌게 읽히고, 일단은 약간 간증도 나오고 그 말씀으로 생각을 태우라라는 게 지금까지 읽은 거 한 몇 페이지, 47페이지 정도 읽었는데, 읽은 거를 간단히 소개하자면은 이 생각이 자아, 생각, 이거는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매일매일 우리가 자고 일어나면은 항상 다시 생기는, 그래서 뭐 어떤 특별한 경험이나 뭐 은혜나 이런 것들을 받아도 다시 시간이 지나면은 원래대로 돌아오거나 아니면은 그걸 잊혀지게 되는 게, 항상 항상 매일매일 생각은, 자아는 계속 이제 새롭게 생겨나기 때문에 그 자아들과 생각들이 죄를 짓기 때문에 그 생각들과 자아를 태워버려야 된다 라는 이런 시선으로, 이런 관점으로 책을 쓰셨고, 그래서 이 제목이 말씀으로 생각을 태우라 라는 제목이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읽기에는. 그리고 어떻게 태우냐, 되게 간단하게 설명해서, 그리고 좀 저도 이렇게 이거를 왜 안 하고 있었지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는데, 방법이 그냥 암송하라 이거거든요. 말씀을. 근데 저도 암송 그 말씀을 외울 생각을 전혀 안 했던 게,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기 때 다녔을 때 좀 그런 것 때문인지 암송에 대한 별로 좋은 기억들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약간 강제적이고 내가 하고 싶지 않은데 뭔가 달콤한 걸 주면은 암송을 했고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암송에 대해서 제가 22년도부터 다시 다니면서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던 것 같아요. 암송해야지라는 걸. 근데 웃긴 거는 지금 영어 공부하는 것도 그렇고 생각해보면은 모든 것이 다 내가 이해하려고 하고 내가 뭔가 관심을 가지려면은 일단은 그거에 대해서 읽고 쓰고 외우고 이게 기본인 것 같은데, 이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데 이 하나님한테 관심이 있다고 말은 하지만 그리고 교회를 다니고 뭐 열심히 하지만 외우려는 노력은 전혀 안 했던 것 같고 이 암송에 대해서는 되게 기본적인 건데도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던 것 같아서 좀 들으면 이거 책 읽으면서 이분은 암송을 거의 이 목표는 이 성경 전체를 암송하는 게 이 목사님의 목표고 이때 당시가 4,500절을 암송했다고 하던데 뭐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아무튼 <laughs> 그래서 이거 한번 생각이 좀 이게 좀 트여가지고 이렇게 좀 관점이 전환돼서 이건 해봐야겠다. 왜냐면은 지금 제가 영어 공부하는 것도 항상 그 스픽 어플 하면서 이렇게 쓰고 외우고 그러다 보면은 뭐 다 외워지는 거 아니어도 그 중에 일부만 외워지고 이러는데 영어 공부할 땐 그렇게 쓰고 뭐 읽고 따라하고 이러는데 말씀 묵상할 땐 한 번 그냥 읽고서는 뭐 안 되면 두 번 읽고 그냥 내 생각 정리하고 뭐 기도 제목 정리하고 요 정도 수준이었는데 요런 시간이 필요하겠다, 필수적이겠다 싶어서 이제 어제부터 10번씩 이제 제가 읽고 있는 제가 이번 연도 목표도 또 이 한 권을 성경 한 권을 통독하는 거라 신약을 읽고 있는데 지금 에베소서 읽고 있는데 에베소서 2장을 이제 들어가는 타이밍인데 이제 원래라면 한 장을 전체를 읽었어야 되는데 어제는 그냥 그 2장 1절과 2절을 10번씩 써보고 그리고 그걸 한번 암송을 좀 해봤어요. 그랬더니 어느 정도 되긴 하더라고요. 10번씩 쓰고서는 기억하려고 하니까 얼추 외워지긴 하는데 2장 1절이 여러분은 전에 죄와 허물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이거고 2장 2절이 그때의 뭐 세상의 것들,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고 공중의 권세를 잡은 통치자 곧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해서 뭐 그런 이제 죄와 관련된 건데 그거를 좀 이렇게 따라 받아쓰고 10번 정도 그리고서는 암송을 하는데도 잘 안 외워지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 이거는 계속 해보면은 아니 해봐야겠다 해보면 좋겠다가 아니라 아, 이건 당연히 해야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거 책을 읽고서는 그거를 한번 도전하게 된 것 같아요. 암송하는 거 당연한 것 같아요. 내가 뭔가를 이게 학습이랑 좀 비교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공부하는 것도 다 이해하려면 외우려고 하고 뭔가 적으려고 하고 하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이 성경을 읽을 때는 그렇게 접근하지 않았던 것 같아서 그런 접근 방법을 좀 알게 된 것 같아서 되게 재밌게 지금 읽고 있는 그런 요거 책입니다. 그러면은 네, 긍정확언을 외치고 또 오늘 주일 하루를 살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삶의 예배 자리에서 이웃사랑을 실천했다. 두 번째, 나는 영어를 꾸준히 공부하여 원어민과 소통하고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되었다. 세 번째, 나는 끈기 있는 사람이다. 포기하지 않는다. 네 번째, 나는 나를 대체할 수 없는 린치핀으로 브랜딩하였다. 다섯 번째, 나는 유튜브를 꾸준히 하며 구독자 1000명을 모았다. 여섯 번째, 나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지켜갔다. 일곱 번째, 나는 경제투자 자격증 공부를 통해 조금씩 성장했다. 여덟 번째, 나는 나의 이야기로 된 책을 썼다. 작가가 되어서 영향을 주었다. 아홉 번째, 나는 웃음을 주는 노래를 만들었다. 많은 사람들이 따라 부르며 웃음 짓게 만들었다. 열 번째, 나는 오늘 하루도 즐겁고 기쁜 하루를 보냈다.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됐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럼 기쁜 하루가 되기를. 끝.